일.
지뢰 유도.
오숙,
먼저 생긴 거 밟아주고.
천찬,
근들 주심. 마지막 거.
대마지,
주용님 빼고 이따가 해볼. 어차피 무적조니까.
젠장.
맞돌림 케어.
치에토,
기력 확인하시고. 육, 칠, 팔 넘으시고.
음. 아, 이번에 감옥 나다. 이거 느낌이 왔다. 아니구나.
왼쪽 지원 가야 돼. 왼쪽 지원, 왼쪽 지원, 왼쪽 지원, 왼쪽 지원. 아닌가? 오른쪽인가? 아, 이제 헷갈렸네. 오른쪽이 좀 늦게 잡혀가지고.
정신고리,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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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우.
오른쪽 빨리 깨고 나오고.
너무 빨리 잡았어, 씨.
노른이 맞춰주시고. 넘어올 준비. 넘어와.
아.
무적조 빼고 다 들어가는 거야, 이거.
제집결의 함성 인빨.
디법이 무적조한테 묻어서.
Three, two, one.
죽탱.
제집,
밟았고. 대기. 이, 대기. 삼, 사, 오.
와, 와, 밟았다. 씨.
대마지,
다 들어가요.
어둠,
괜찮아, 아무 일 없었어. 탱 전방 나오고. 고기 소작 불길. 뒤로 나가실 거고. 헬프니 희축. 기력 확인하시고.
치에토,
구십사, 오, 육, 칠, 팔 넘어오시고. 딜이 왜 이렇게 세냐.
다음 주에는 여기 tactic을 수정해야겠네. 사십삼 회 딜컷 하시는
Middle.
딜컷.
거예요.
뭐, 뭐야. 오, 오른쪽, 오른쪽.
딜컷 해요. 딜컷. 컷, 컷.
이거 너무 빠른가?
아니, 됐어, 됐어.
가운데?
잠깐만, 일, 삼 초만.
나올 준비. 나와, 이제.
됐다, 됐다.
바닥 밟고.
피해, 피해, 피해. 씨.
죽지 마요.
아, 이게 아직 끝까지.
딜컷, 딜컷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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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컷 해, 컷.
사십 퍼센트다, 사십 퍼센트다.
천찬,
아직, 아직, 아직. 아직. 블러드 물려. 지금.
Bloodlust.
자리 잘 잡고 있어, 근데. 바질도 두 개. 동영님 거는 마지막 지뢰 밟을 때 그때 바질도 쓸 거예요. 사지를 밟을 때. 잘 따라가. 오른쪽이야. 원들 자리 잡고. 뛰자. 세포 퍼닝이니까. 딜 안 해도 돼. 그냥 멀리 나와 있어, 그냥. 달 쪽에 있으면 괜찮아. 확인 잘 해놨어요.
어, 다 살았어.
자, 보기님 준비. 먼저 나온 거 먼저 밟아. 일,
오숙,
대기, 이, 개네이켜, 삼, 사, 밟고, 이, 바질도 깔고 가자, 이제.
치에토,
바질도 깔고 가. 지워, 빨리. 두 개 다 맞춰줘야 돼. 오케이, 됐고.
Front left.
가, 이제. 개네기 준비. 프론트 라이트 빨리 가야지, 역삼으로. 자, 무적전은 이제 폭탄 볼 준비하고. 전부 다 빨리 딜해. 어디가? 아, 왼쪽으로 붙어줘, 왼쪽으로.
오른쪽 조심. 오호, 위험했고요.
탱 전방. 보기 전부.
육 퍼센트, 육 퍼센트.
이거 네임드만 뒤로 밀어, 네임드만.
이거, 지뢰 밟을게요.
다 잡았네.
아, 밟지 말까?
안, 밟지 마, 밟지 마, 밟지 마.
밟지 마. 오케이, 가, 간다, 오케이.
맞아줘. 네임드만 밟으면
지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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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 지뢰 와요.
지뢰.
밟았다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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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지뢰만 밟자.
밟았다.
됐어.
밟았다, 밟았다.
아
나이스!
어, 나이스.
뭐야, 시드.
이게 나왔네?
너클.
이게 뭐야, 이거?
카포 나왔다.
어, 너클 나왔어.
부활 좀 해줄까?
먹거리 너클.
목걸이, 오.
딜이 막 약간 뭐- 뭐라고 해야 되지? 좀.